반갑습니다. 필수호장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매력적인 무인도, 구도와 아름다운 테마를 가지고 있는 땅이 투자성까지 겸비되어 있는 땅입니다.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남해군 창선면 부윤리에 위치한 땅입니다. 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남해군 창선면 부윤리의 경우 남해 우측 상단에 위치한 만큼 접근성에 대하여 매우 훌륭한 매물입니다. 창선대교 기준 차량 15분 거리이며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창선면 소재지까지는 차량 3분의 부담없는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해군 창선면의 경우 이곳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압도적인 바다 전망을 가진 곳입니다. 거의 모든 홀에서 남해 바다 또는 섬들이 보이는 경관을 갖추고 있는 골프 라운드 자체가 풍경여행이 되는 사우스 케이프 CC가 차량 10분의 정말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사우스 케이프 CC 뒤에 위치한 오산개 해수욕장은 일반 관광 해수욕장처럼 대형 시설이 있는 곳은 아니며 숲길 또는 인적이 적은 도로를 통해 진입이 가능한 외지형 위치입니다. 프라이빗한 시간을 지내시기에 한적하고 좋은 장소입니다. 저희 땅의 멋진 테마는 이것으로 활용정점을 찍습니다. 세 개의 섬들이 위치하는데요. 먼저 추도의 경우 과거 사철쑥이 많이 자라 지어진 명칭으로 섬 앞쪽과 주변 해안이 산책길과 휴양지로 조성되어 있는 해돋이 명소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섬은 구도입니다. 동쪽의 섬 추도와 나란히 자리하며 창선도 연안에서 형제섬처럼 연결된 느낌을 주는 섬입니다. 섬 앞 바다는 얕은 수심과 조석 변화가 비교적 뚜렷해 바닷길이 열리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조수간만의 뚜렷한 차이로 인해 죽방렴과 섭방렴이 유명한 만큼 구도 앞에도 섭방렴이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갯벌 및 조간대에 드러나는 섭방렴 앞의 도로는 하루에 두 번 들어갈 수 있는 어엿한 길이 드러나는 신비한 광경까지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도섬 아래의 솥섬이 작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멋진 바다와 아름다운 섬들로 인해 이곳은 바랫길 산책 코스로 일찌감치 유명하고요. 바랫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곳의 아름다움은 증명이 되는 듯합니다. 아름다운 바다뷰에 빠질 수 없는 오토캠핑장은 바다뷰를 바라다 보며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땅 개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는 저희 땅은 총 면적 2193평의 대형 토지이며 지목답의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형 토지인 만큼 계측길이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허실 없는 전체적으로 반듯한 지형으로 불필요하게 활용 못하는 땅이 없는 정말 교본에 넣을 법한 땅의 모습입니다. 너무 반듯하다 보니 폭이 넓게 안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가로 최대폭 110m가량 되는 정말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다를 바라다 보며 땅을 활용하기에 그 가치가 너무 좋은 폭을 가진 땅입니다. 세 필지 전부 단차 없는 반반한 형태를 띠고 있어서 별도의 부대 공사가 크게 요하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앉아 있고요. 추도와 구도의 경우 노을이 이쁜 명소로 유명한 만큼 저희 땅 또한 돈으로 환산하지 못하는 멋진 노을을 사시사철 느낄 수가 있는 방향까지 부족함 없는 조건입니다. 요즘같이 노을이 예쁜 가을철에는 더할 나위 없이 가치가 더욱 빛나는 매물입니다. 해안도로에서는 30m 정도 조금만 들어오면 저희 땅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반시설 부분에서는 양옆 전부 4m 도로 접함으로 인해 접근성에서 매우 우수하며 상하수도, 오폐수관부터 전기까지 전부 완벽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 토지는 국유지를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토지를 시작으로 해안가까지 전부 국유지로 잡혀 있습니다. 먼저 저희 토지는 운치를 한층 더해주고 있는 유지로 된 국유지가 있습니다. 작은 저수지가 한적한 느낌을 더해주고 있고요. 저수지 너머로 가로로 횡단하고 있는 땅은 제방입니다.
그리고 수문까지 설치되어 있는 저수지와 또 다른 느낌의 작은 하천과 같은 느낌을 주는 곳은 잡종지로 지목이 잡혀있는 국유지입니다. 잡종지 이 땅으로 인해 캠핑장과 저희 땅의 구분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으며 캠핑장 또한 국유지의 마을에서 운영 중인 곳으로 큰 건물이 들어서지 않을까 하는 불필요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마을에서 운영 중인 만큼 깔끔하게 운영이 잘 되어 있는 곳으로 정원도 잘 조성되어 있고 파쇄석으로 마감 처리까지 깔끔한 저희 바다뷰의 감초 같은 스팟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땅 안에 있는 연못이 두 개 있는데 옆 산줄기로부터 물이 고여 생긴 웅덩이가 아닌 이 지역 말을 빗대어 말하자면 덤벙이라고 불리웁니다. 물을 이용하기 위해 만든 곳으로 인공 연못이라 볼 수 있습니다. 국유지에 바로 연접하고 있기에 배수를 하기에 용이한 상태로 매립을 하여 메우기 위해서도 가능하며 땅을 덮어서 연못의 크기를 늘리기도 가능한 기호에 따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 내에서 할 수 있는 남해군 조례를 참고해 드릴 테니 청사진을 그려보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정도까진 잘하지 않는데 주변 환경과 서비스 면적인 국유지까지 정말 많이 겸비한 다양한 강점이 많은 땅이라 저희 땅에 대해 가설계를 참고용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시설비 저렴하게 들어가는 글램핑장과 캠핑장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인공연못이 있는 곳은 연못 정원으로 꾸며놓고 그 앞에 포토존을 겸비한 쉼터를 잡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글램핑장을 둘러놓았고 가운데는 물놀이터 또는 모래놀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아이들을 위한 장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 가장자리에는 편의점과 샤워시설, 관리동 등 부대시설을 배치하셔도 충분한 공간과 글램핑 개수도 나오실 듯합니다. 저희 땅 뒤편에 보이는 곳에 의문을 가지실 분이 계실까 하여 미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축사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캠핑장 옆에는 예전 승마장으로 이용 중이었던 곳이었으나 지금은 현재 축구장의 체육시설로 탈바꿈하여 이곳 해안가 라인을 더욱 모던하게 만들어주는 곳이 있습니다. 승마장이 운영 중이었을 때 기르던 말 몇 마리가 이곳에서 숙박을 하고 있습니다. 말들이다 보니 떠들지도 않고 조용하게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냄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처음에 워낙 조용하고 냄새도 안 나고 해서 폐축사인지 알고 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아이들이 좋아하는 말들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좋은 볼거리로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인근에는 선박을 정박해 둘 수 있는 선착장도 구비되어 있으니 선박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꿈을 이뤄드릴 수 있는 땅입니다. 매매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평당 25만원입니다. 창선의 경우 남해에서도 접근성이 매우 좋은 만큼 매니아층이 많습니다. 그로인해 해안가 바다 라인에 위치한 토지의 시세는 평당 40만원이며 30만원에 나왔다 해도 정말 탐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허실이 거의 없는 실사용면적 100%를 가진 땅이 평당 시세 25만원에 나왔다는 것은 정말 좋은 조건으로 나왔기에 투자성까지 겸할 수 있는 땅입니다. 다양한 테마들이 겸해 있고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남해뷰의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땅, 거기에 앞으로는 전부 국유지라 저희 땅의 활용가치를 더 높여주는 다양한 매력의 땅이 투자성까지 겸비한 남부러울 것 없는 조건으로 나왔습니다. 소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배부른 땅이 이런 땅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필수소장TV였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